통일부가 개성공단 기업인들이 제출한 방북 신청에 대한 승인을 일단 유보하고 다음 주쯤 다시 검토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일부 당국자는 오늘 십오일 개성공단 기업인들의 방북 신청과 관련해 검토하는 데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된다고 밝혔습니다. 개성공단 기업인들이 개성공단에 두고 온 시설을 점검하겠다며 내일 십육일 방북을 희망한다는 신청서를 지난주 통일부에 제출했는데 유보적 입장을 나타낸 셈입니다. 백두현 통일부 대변인은 어제 십사일 정례 브리핑에서 개성공단 기업인 방북 부분은 관계부처 협의, 그다음에 국제사회의 이해 과정뿐만 아니고 북한과도 구체적인 협의가 필요한 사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개성공단 기업인들의 방북이 개성공단 재개와 관련 있는 것 아니냐는 시각이 있는 상황에서 이 문제를 최대한 신중하게 풀어가겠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통일부가 기업인들의 방북은 재산권 보호 차원에서 검토되는 것이라며 개성공단 재가동과 무관하다고 선을 그은 것도 같은 맥락에서입니다. 개성공단 재개에 대한 기대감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올해 신년사에서 전제 조건과 대가 없는 재개를 강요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매우 환영한다고 화답하면서 올해 들어 한층 커진 상황입니다. 정부 고위 당국자가 대북 제재를 면제받아 재개가 가능하기 위해서는 벌크캐시 대량 현금이 북한에 가지 않는 방식을 찾아야 할 것이라고 언급하면서 정부가 구체적인 재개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왔습니다. 결국 조만간 열리는 한미 워킹그룹 회의를 통해 미국의 개성공단에 대한 접근법이 드러나면 정부의 기업인 방북 문제 처리 방향도 가닥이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개성공단 입주 기업인들은 이천십육 년 이월 박근혜 정부 시절 개성공단이 중단된 이후 이번을 포함해 총 일곱 차례 방북을 신청했지만 아직 개성공단에 발을 들이지 못했습니다. 황교안 전 대통령 권한대행이 십삼일 페이스북을 통해 자유한국당 입당 의사를 밝히면서 정치권이 술렁이고 있다. 황 전 대행이 이월 예정된 한국당 전당대회 출마 여부는 밝히지 않았지만 총마는 유력해 보인다. 황 전 대행이 한국당에 입당하면서 자연스럽게 보수 개신교와의 관계에 여론의 이목이 쏠리는 모양새다. 관련 기사 황교안 한국당의 대선을 노리는 그의 무기는 기독교? 실제 황 전 대행은 보수 개신교와 인연이 깊다. 황 전 대행은 사법연수원 시절 수도침례신학교에서 야간 과정으로 신학을 공부했다. 황 대행의 부인인 최지영 씨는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주간 기독교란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황교안 총리는 새벽 두 시에 일어나 기도를 하고 성경 공부를 한다고 말했었다. 또 그가 출석하던 성일침례교회에서 협동전도사로 시무한 적도 있었다. 황 전 대행은 부산고검장으로 재직하던 시절엔 부산 해운대 침례교회에 출석한 것으로 알려졌다. 당시 그와 친분을 맺었던 심의건 한국기독신문 발행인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훗날 법조인의 삶을 마치면 일반 목회를 할 계획이라고 그가 한 간증을 통해 들을 수 있었다고 적었다. 보수 개신교계가 주목한 시점은 이천십오 년 오월 황 전 대행이 국무총리 물망에 올랐을 때다. 보수 개신교계도 황 전 대행을 주목하기 시작했다. 이때 보수 개신교계는 황 전 대행을 요셉에 빗대곤 했다. 요셉은 형제들의 모략으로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갔다가 총리에까지 오른 성서 속 인물이다. 이에 보수 개신교계는 황 전 대행이 총리에 오른 걸 두고 그를 요셉과 같은 반열에 놓은 것이다. 이 같은 정서는 온라인상으로 퍼져나갔다. 당시 개신교인들이 개설한 단체 카톡방엔 황 후보자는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는 일에 다니엘과 같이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이다. 우리의 기도가 그에겐 천군만마와 같다는 지지 문자가 확산됐다. 브니엘신학교 최덕성 총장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교육전도사가 대통령인 나라, 나는 꿈꿔본다고 적기도 했다. 황 전 대행과 보수 개신교, 시너지 가능할까? 황 전 대행과 보수 개신교와의 관계는 퇴임 후에도 이어졌다. 보수 개신교의 표를 의식한 발언도 자주 했다. 황 전 대행은 자주 여러 교회 간증 집회의 모습을 드러냈다. 대표적인 발언은 이천십칠 년 시월 제사십사 회 극동포럼에서 열린 그리스도인의 사회적 역할을 주제로 한 강연과 질의응답에서 나왔다.
당시 황 전 대행은 동성애 문제와 공공연하게 퍼져가고 있다며 다행히 이런 것이 포함된 차별금지법이 여러 번 입법 시도가 됐지만 통과되지 않았다. 문제는 황 전 대행이 보수 개신교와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을지 여부다. 여러분들의 역할이 아주 크다고 말했다. 이렇게 볼 때 전도사 이력을 가진 황 전 대행이 개신교계의 표를 얻는데 다소 유리한 입장이긴 하다. 보수 개신교는 보수 정당의 우호적인 입장을 취해왔다. 그러나 개신교 안에서도 분명 이념적 스펙트럼은 존재한다. 황 전 대행 재임 당시 개신교 내 진보 진영은 여러 차례 그를 향해 날을 세우기도 했다. 황 전 대행은 최순실 국정농단을 수사하던 박영수 특별검사팀의 수사 시한을 연장하지 않았다. 이러자 진보 성향의 개신교 교단 연합체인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엔씨씨케이는 탄식과 분노를 금할 수 없다며 황 전 대행의 사퇴를 촉구했다. 전국 목회자정의 평화협의회 목장평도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촛불 민심을 거스르며 진실을 은폐하는 행위라고 규정하고 특검 수사 재개를 촉구하기도 했다. 보수 개신교의 날개 없는 추락 항소심 첫 재판 마친 이명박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일 오후 서울 서초구 서울고등법원에서 열린 항소심 첫 공판을 마치고 호송차로 향하며 손동작과 함께 대화를 하고 있다. 항소심 첫 재판 마친 이명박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일 오후 서울 서초구 서울고등법원에서 열린 항소심 첫 공판을 마치고 호송차로 향하며 손동작과 함께 대화를 하고 있다. 시. 이훈 관련 사진 보기 보수 개신교계의 표결집력은 선거에서 두드러진다. 이천칠 년 대선에서 보수 개신교는 소망교회 장로였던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줬다. 또 이천십이 년 대선 당시 박근혜 후보가 이단 종파인 신천지와 유착 의혹을 받자 보수 개신교 연합체인 한국기독교총연합회 한기총이 진화에 나서기도 했다. 당시 한기총은 해명 기자회견을 새누리당 현 자유한국당 당사에서 진행했다. 보수 개신교계는 현실 정치에서 이명박, 박근혜 보수 정권이 추진하는 의제에도 지지를 아끼지 않아왔다. 이 같은 선례에 비추어 볼 때 황 전 대행의 등판으로 보수 개신교계가 다시금 결집에 나설 가능성은 충분하다.
무엇보다 보수 개신교는 보수 정권을 지지한 데 따른 대가를 치르는 중이다. 그러나 이천칠 년과 지금 상황은 많이 다르다. 종교 전문 기자로 활동하는 백중현은 자신의 책 대통령과 종교에서 이렇게 적었다. 개신교는 이명박 당선의 일 등 공신 역할을 하며 정치적 영향력을 크게 키웠지만 이명박 집권기를 거치면서 여러 형태의 위기 상황을 맞는다. 이미지와 신뢰도, 교세 동반 하락을 경험하게 된 것이다. 이 같은 개신교의 하락 양상은 박근혜 전 정권 시절 더욱 가속화됐다는 판단이다. 세월호 참사를 외면하고 십이 점 이팔안의 위안부 합의, 역사 교과서 국정화, 개성공단 중단 등 첨예한 논란을 일으킨 의제에서 어김없이 정권의 오진을 자처한 데 따른 결과다. 더구나 지금 보수 개신교는 가짜뉴스의 진원지로 지목받으며 신뢰 위기에 처해 있다. 물론 매주 주말, 그리고 삼 점 일절, 팔 점 일오 광복절 등 중요한 시점마다 거리로 쏟아져 나와 태극기를 흔드는 이들 가운데는 보수 개신교 신도들이 꽤 많다. 그러나 새 정부 출범 이후 이 년 가까이 태극기 집회를 열고 있지만 정권 자체를 흔드는 데는 역부족이었다고 본다. 실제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가 문재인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며 대규모 거리 집회를 주도했지만 찻잔 속의 태풍에 그치기도 했으니까. 이런 상황임을 감안해 볼 때 황 전 대행이 보수 개신교의 결집을 이끌어낸다 해도 실익은 크지 않을 것이란 판단이다. 보수 개신교계는 종종 선거 국면에서 신앙관 검증도 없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특정 후보자를 향해 맹목적인 지지를 강요하곤 했다. 황 전 대행의 한국당 입당 소식이 전해지자 보수 개신교계가 재차 결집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다. 개신교, 가톨릭을 아우르는 그리스도교의 핵심 가르침 가운데 하나는 황금률이다. 이 지점에서 잠깐 황 전 대행의 신앙관을 검증해보자. 예수 그리스도는 황금률을 이렇게 설명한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마태복음 일곱 시 십이 분 황 전 대행은 재임 시절 과잉 운전으로 자주 구설수에 올랐다. 승용차를 타고 서울역 플랫폼까지 진입하는가 하면 그를 태우러 온 의전 차량이 시내버스 정류장에 불법 정차하는 일이 있었다.
이 일에 비추어 볼 때 황 전 대행은 황금률의 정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듯하다. 대접하기보다 대접을 받으려 했으니 말이다. 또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라는 아모스 예언자의 부르짖음이 무색하게 황 전 대행은 세월호 수사 외압 의혹을 받고 있으며 최순실 국정농단 수사를 해오던 박영수 특검의 시한 연장도 막았다. 이런 사람이 과연 참 그리스도인일까? 보수 개신교계가 이천칠 년 대선 때처럼 검증은 안중에도 없이 황 전 대행을 향해 맹목적인 지지를 공공연히 강요한다면 무엇보다 개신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각성이 필요한 시점이다. 그 후 폭풍은 감당할 수 없을 것이라 감히 전망해본다. 특히 문 대통령이 지난주 신년회견에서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재개 의지를 보인 만큼 남북 경제협력 등과 관련해 의미 있는 대화가 오갈지 주목된다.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 사진. 현대그룹 재계에 따르면 이날 오후 청와대 영빈관에서는 문 대통령 및 청와대, 정부, 여당 인사 삼십여 명과 기업인 백이십팔 명이 참석하는 이천십구 년 기업인과의 대화가 개최된다. 현 회장은 서울상공회의소 회장단 자격으로 이날 행사에 참석한다. 가장 눈길을 끄는 대목은 이 자리에서 남북 경협이나 대북 사업과 관련해 진전된 대화가 오고 갈지 여부다. 최근 새해를 맞아 남북 정상이 경협 재개 의지를 드러내는 등 한반도 해빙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는 만큼 이에 대해 문 대통령이 추가로 언급할 가능성이 있다. 앞서 문 대통령은 지난 십 일 신년회견에서 북한의 조건 없고 대가 없는 재개 의지를 매우 환영한다며 이로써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의 재개를 위해 북한과 사이에 풀어야 할 과제는 해결된 셈이라고 말했다. 또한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은 남북 모두에게 이익이 됐다며 남은 과제인 국제제재 문제의 조속한 해결을 위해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와 협력해 나가겠다고 약속했다. 이는 지난 일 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신년사를 통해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의 조건 없는 재개를 제안한 데 화답한 것으로 풀이된다. 당시 재계에서는 남북 정상이 조속한 경협 재개에 힘을 실은 만큼 조만간 관련 논의에 속도가 붙을 거란 분석이 많았다.
현대그룹 역시 북측이 신년사를 통해 긍정적인 이야기를 했고 우리 대통령께서도 다시 한번 이 문제를 강조한 것은 대북 사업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환영할 이야기라며 앞으로도 주변 국가 정상들 간이 계속된 접촉이 있을 것이고 그 과정에서 비핵화 문제와 더불어 국제제재 문제가 해소되면 남북 경제협력도 진척이 있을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다. 앞서 현 회장은 올 초 신년사에서 임직원에게 그동안 준비만 해왔다면 이제부터는 그동안 축적한 역량을 사업으로 실행해내고 이를 바탕으로 남북 경제협력에 밑거름이 돼야 할 것이라며 남북경협 사업을 맞이할 철저한 준비와 소명의식을 부탁한다고 당부하기도 했다.